근데 이번에는 혼자서만 살아갈 수 없잖아요, 사람은.
네. 음.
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데 일단 인복 없는 사람들의 특징.
네네네. 아, 또 이야기해야 되나, 내가 이거를. 내지.
<laughs> 어떤 특징들이 있어요?
내지.
선생님 봤을 때.
인복 없는 사람들.
네, 인복이 진짜 더럽게 없는 사람도 있어.
인복 없는 사람들. 근데 보면은 참 멀쩡하게 다 생겼다. 인복 없는 사람들도 보면. 생긴 것들은 다 멀쩡하게 생겼어. 호대도 멀쩡하고 다 멀쩡하게 생겼다. 어디는 뭐 모난 데 있는 거 아니잖아. 아, 사실은 내가 이거를 앞전부터 얘기해가지고 인복 얘기를 하고 했는데, 인복을 없, 없, 인복 없는 사람 특징이라기보다는 그거를 그렇게 만들어 가는 것도 있는 것 같아.
아, 사람이 본인이.
어, 스스로가.
음,
왜냐면 또 스스로가 만들거나 아니면은 이 사람을 이용을 한다거나
음,
뭐 성향이라든지 이런 거. 예를 들면서 나는 도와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야. 나는 누구 힘든 걸 못 봐. 그러면 내가 밥 안 먹어도 죽거든. 그럼 그런 성향을 안, 아는 사람이 그걸 이용해서 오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가. 그러면은 내 거 온팡 다 쓰는 거지 나는.
음,
그러면 나는 운이 지지리도 없는 거지. <laughs> 맞지? 근데 그런 경우도 있고, 어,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다. 이제 내가 조금 공부를 좀 했다. 기도도 좀 하고 공부 좀 <laughs> 하고 하다 보니까 인복이라는 건 스스로 만들어 가는 것도 있는 거야. 있기 때문에 복이 없다 없다.
음,
뭐 특징, 특징도 중요한데 일단 특징은 내다.
<laughs>
특징은 낸데 스스로가 만드는 거. 인복은.
음. 스스로가 만드는 거다.
스스로 만들어내는 거. 안 좋은 것도 좋은 것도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. 만들어가는 것 같아.